연중 제29주간 수요일 성무일도 독서기도 제2독서. 성 아우구스티노 주교의 프로바에게 보낸 편지에서 예를 들면 주님의 거룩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난 것을 이방인들이 본 것처럼 주님의 거룩하심이 그들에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소서 하고, 또 당신 예언자들의 말이 참되었음을 보여주소서 하는 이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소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느님, 우리에게 힘을 도로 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하는 이는 그 나라가 임하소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당신의 말씀으로 내 발걸음 이끄시어 어느 악도 내 안에서 못 이기게 하소서 하는 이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마소서 하는 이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여, 다윗을 잊지 마옵시고 애쓰던 그의 정성 돌아보소서 하고, 또 내 주 하느님, 그런 짓을 내 했다면, 이 내 손이 부정이 있다 한다면, 내가 악을 악으로 갚는다면 이라고 하는 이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느님, 원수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내게 달려드는 자들에게서 나를 보호하소서 하는 이는 악에서 구하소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당신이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청원들을 두루 훑어간다면 주님의 기도에 포함되지 않거나 거기에서 연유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찾지 못하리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 드릴 때 같은 내용을 다른 말로 청하는 것이 허락되지만 다른 내용을 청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 자신을 위해, 친척을 위해, 우리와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원수들을 위해서까지 주저없이 청해야 합니다.
관계가 가까우냐 머냐에 따라 기도하는 이의 마음에 서로 다른 정이 일어나겠지만 그래도 모든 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당신이 취해야 할 기도 방법만이 아니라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도 밝혀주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내 가르침으로서가 아니라 황송하게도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 주신 그분의 가르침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복된 생활은 추구해야 하고 그것을 하느님께 청해야 합니다. 그런데 복된 생활이란 무엇입니까? 많은 저자들이 이에 대해 장황하게 토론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그렇게 만든 저자들과 저술들을 다 볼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하느님의 성경은 간략하고도 적절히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하느님이 그 주님이신 백성은 복되어라. 그리고 우리가 그 백성의 무리에 속하여 하느님을 관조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에 다다르기 위하여 계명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가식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이다 라는 성서 말씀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 성서 말씀에 나오는 세 단어 가운데 선한 양심을 대신하여 희망이라는 말을 놓을 수 있습니다. 신앙과 희망과 사랑은 기도하는 사람을 하느님께로 이끌어줍니다. 믿고 희망하고 갈망하며 또 주님의 기도에서 주님께 무엇을 청해야 할지 주의 깊게 생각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하느님께 다다를 것입니다.